듀오백 대 코멧 발받침대 비교. 사무실 책상 사이드테이블 꿀템 공개. 오 위입니다. 듀오백 이지풋 발받침으로 편안함을 더하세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쾌적한 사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빠른 배송으로 곧 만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각도 조절 발받침대로 편안한 업무 환경을 만드세요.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다리 피로를 덜어 업무효율을 높여줍니다. 삼 위입니다. 국내 생산, 푹신한 이 단 쿠션 발받침대로 편안함을 더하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블랙 색상의 코멧 발받침대로 편안함을 더하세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, 책상 아래 힐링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나무 발받침대로 편안함을 더하세요. 혼합 색상이 매력적입니다. 원가 오만 팔천 원에서 할인된 구천구백 원의 행복. 이십오 퍼센트.